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세 번째 소단원인 이성 친구와 바람직한 관계를 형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교과서 도덕일 교과서 146쪽 펼쳐놓고 공부를 하면 되고요. 이번 시간 학습 목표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번 시간은 첫 번째, 청소년기 이성교제의 가치를 설명할 수 있다가 첫 번째이고요. 이 말은 청소년기에 이성교제가 주는 장점이라고 다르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성 친구와의 관계에서 바람직한 자세를 지닐 수 있다. 즉, 이성 친구 간에 지켜야 할 예절은 무엇인지를 알고 바람직한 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가 이 두 번째 학습 목표입니다. 자, 먼저 이성 친구를 사귀면 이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 이성 친구를 사귀는 것의 그 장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선생님이 알기로는 현재 이성 교제를 하고 있는 친구들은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면 별로 공감이 되지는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을 할 때 청소년기에 이성교제를 한다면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 역할에 대한 고정관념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성 역할은 남성과 여성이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한 사회적 기대입니다. 예를 들면은 이게 근데 꼭 맞는 건 아니고 꼭 옳은 건 아닌데 그냥 일반적으로 사회에서 여성과 남성에게 기대하는 어떤 성 역할에 대한 그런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성에 대한 성 역할 고정관념은 뭐가 있죠? 여자는 뭐 얌전해야 돼. 그리고 여자는 예뻐야 돼. 그리고 여자는 뭐 조심성이 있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남성에게 기대하는 사회적 기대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죠? 남성들은 태어나서 세 번만 울어야 돼. 어떤 감정을 표현하면 안 된다 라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강요당하죠. 지금 1학년인 친구들은 세상이 많이 바뀌어서 이런 거를 많이 경험해 보지 못했을 것 같지만 그래도 여전히 우리 사회에는 남성에 대한 또는 여성에 대해서 거는 그 사회적인 기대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러한 사회적 기대는 성 역할의 고정관념 갖게 할 수 있고, 이런 성역할 고정관념은 결국에는 성차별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성역할 고정관념을 가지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성 친구를 어렸을 때 이제 사귀다 보면은 남성과 여성에 대한 어떤 여성에 대해서 거는 사회적인 기대를 벗어나서 좀 그 사람 그 자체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이성 친구는 여성 또는 남성이 아니라 그냥 그 자체, 그 사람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만나게 되니까요. 그래서 첫 번째 이성교제를 하는 것의 장점은 성역할에 대한 고정관념에서 벗어날 수 있다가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서로를 올바르게 이해해서 남녀가 조화롭게 어울리는 방법 또는 남녀 사이에 지켜야 할 예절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자, 아까 이야기했듯이 남성과 여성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너무 고정된 역할과 기대를 거는 것은 잘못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와 여자는 분명한 그 신체적인 차이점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서로에게 지켜야 할 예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성 친구 대하듯이 이성 친구를 대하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좀 더 이제 다른 이성 친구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그 친구를 통해서 그 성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를 조금 더 올바르게 이해한다는 것은 결국에는 나와 다른 성의 특성을 이해하고 그리고 조심성 있게 행동하게 된다. 그리고 그러한 점을 배울 수 있다라는 게 이 두 번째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신의 욕구를 조절하고 그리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성 친구를 만날 때 만난다면 어떤 사람을 만나고 싶은가요? 너무 질문이 광범위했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성 교제를 한다면 당연히 자신이 관심이 있고 그리고 좀 자신에게 설렘을 주고 그리고 소위 말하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야 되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다 보면은 겪어본 사람들은 알 수 있겠지만 그 사람에게 피해되는 행동은 하고 싶지 않고 그 사람이 싫어하는 행동은 당연히 피하게 되고 그리고 그 사람이 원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거는 꼭 옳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 사람이 조금이라도 원하는 게 있으면 들어주기 위해 노력하기 때문에 나의 욕구만을 그렇게 주장하지 않고 나의 욕구를 조금 조절해 가면서 상대방의 욕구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것. 이거를 다른 말로 배려라고 할 수 있죠. 이런 배려하는 마음을 이성교제를 통해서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에는 이성 친구를 사귀게 된다면 이러한 장점이 있다라는 것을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 예전에는 이 단원을 가지고 도덕 수업을 할 때 선생님이 친구들에게 이런 활동들을 많이 시켰어요. 너희들은 청소년기에 이성 교제에 대해서 찬성하냐 또는 반대하냐 이런 거로 이제 토론 주제로 삼아서 토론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 사실 요즘에는 이성 친구에 대한 찬반 토론을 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성 친구를 만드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찬성 반대 이렇게 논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단원을 통해서 배워야 될 것은 이성 교제를 했을 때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만약 이성 교제를 지금 시작한다면 어떤 점을 유의해야 할지에 대해서 공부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만약에 지금 현재 이성교제를 했을 때 많은 청소년들이 겪는 고민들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 교과서가 아니라 미래엔컬처 교과서에 나와 있는 예시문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고 고민에 대해서 조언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요즘에 성적이 떨어져서 고민인 학생입니다. 아무래도 여자친구와 사귀게 되면서 공부할 시간이 없어졌기 때문인 것 같아요. 성적 걱정이 태산 같은데 정작 여자친구는 다음 주가 시험인데도 주말에 놀러 가자고 하네요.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죠? 라고 물어보았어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 인터넷에서 이러한 글을 본다면 어떻게 답변을 해줄 건가요? <laughs> 자, 일단 이 친구는 여자친구와의 그런 관계를 걱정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자친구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죠. 그런데 여자친구가 좀 시험에는 또는 공부에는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거절을 해야 되는데 이게 거절하는 게 여자친구에게 상처가 될까 봐 섣부르게 거절을 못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정답이 있는 건 아니겠죠. 그냥 여러분들의 생각을 한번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그냥 이 친구가 좀 이 친구에게 지금 중요한 거는 성적이고 그리고 공부이기 때문에 자신에게 중요한 것에 대한 의사를 명확하게 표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조금 더 여자친구와의 장기적인 어떤 관계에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자, 이 이야기는 나중에 한번 조금 더 나눠보도록 하고, 두 번째, 저는 짝사랑하던 학교 오빠와 사귀게 되어서 요즘 너무 행복한데요. 고민이 있어요. 오빠는 제가 귀엽다고 안아주고 싶다는데 전 아직 그러고 싶지 않거든요. 거절하면 오해할까봐 걱정되는데 오빠의 욕구를 받아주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도 사실 청소년기에 이성교제를 했을 때 좀 겪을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아요. 이성교제를 했을 때 만약에 남녀가 이성교제를 한다면 남자와 여자가 생각하는 어떤 그 스킨십의 범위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는 항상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꼭 남자가 더 빠르게 원하는 건 아니고 오히려 여자가 더 먼저 스킨십을 더 하고 싶을 수도 있죠. 자, 이거는 꼭 남자, 여자의 그러한 그 역할이 고정되어 있는 문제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 지문 사항에서는 오빠가 조금 더 진도를 나가고 싶고, 그리고 이 짝사랑을 했던 그 아이가 조금 천천히 오빠랑 스킨십을 하고 싶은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자, 이런 상황은 아까 첫 번째 예시문과 마찬가지로 명확하게 거절 표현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여기 지문을 보면은 전 아직 그러고 싶지 않거든요 라는 자신의 마음이 명확하게 있잖아요. 이러한 것들을 표현한다고 해서 이 오빠가 자신을 멀리 한다면 사실은 더 만남을 지속할 이유가 없는 관계겠죠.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는 그러한 스킨십은 너무 빠른 것 같고 원치 않는다라는 의사 표현을 분명하게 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좀 확실한 경계가 필요하다면 나는 여기까진 괜찮아, 손 잡는 것까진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우리 탐구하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고민할 수 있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았고, 우리 교과서에는 그러면 멋진 이성 친구가 되려면 우리가 어떤 자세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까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거는 사실 여러분들이 대면 수업 그 활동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들어보고 정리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일단은 우리가 그렇게 만날 수가 없으니까 교과서 내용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교과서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기, 그리고 서로의 생활을 존중하기. 자, 이거는 사실 거의 같은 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청소년기는 사회적 관계의 기본 원칙을 배우고 인간 관계를 넓히는 아주 중요한 시기죠. 그래서 사실 이성 친구를 사귀다 보면은 이성 친구와의 그 관계만 되게 중요하다고 여겨질 수 있지만 사실은 너무 그 이성 친구의 관계에 이렇게 몰입되기보다는 다른 친구들과의 관계도 또는 다른 뭐 우리 부모님, 선생님들과의 관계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좀 적절한 그런 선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성 친구에게 나의 관계만을 강조하지 말고 이성 친구가 다른 사람과 맺는 관계도 존중을 해줘야 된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 인간관계뿐만이 아니라 학업 등 자신의 삶에도 충실한 삶을 살 수 있고, 그렇게 되면은 서로가 서로에게 해가 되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서로가 성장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관계로 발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두 가지를 유념해야 되고, 그리고 이 밖에 여러분들의 생각은 우리 수업 시간에 만나면 조금 더 생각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계획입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요, 세 번째 소단원인 이성친구와 바람직한 관계를 형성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공부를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우리가 계속 이제 원격 수업으로 만나다 보니까 정리를 하고 있는지를 선생님이 확인을 못 하겠어요. 여러분들이 양심껏 146쪽부터 148페이지까지의 교과서 내용을 읽고 거기 148페이지 맨 밑에 보면은 생각 모으기가 있습니다. 그 빈칸 채우기까지 해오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 수업을 마치겠습니다.